성장과 건강 유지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성분들을 포함한 완전식품 우유. 건강한 우유를 마시기 위해서는 원유의 품질과 신선도가 중요한데요. 국내 일 등급 우유 기준은 낙농 선진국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만큼 까다롭습니다. 우유의 품질을 평가하는 기준은 체세포수와 세균수입니다. 체세포수와 세균수가 적은 우유일수록 높은 등급을 받아 고품질 유로 분류됩니다. 국내 일 등급 우유는 일 밀리리터당 체세포수가 이십만 개 미만, 세균수 삼만 개 미만으로 낙농 선진국이라 불리는 덴마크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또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추진한 지난해 원유 검사 결과에 따르면 부적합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품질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. 이처럼 국내 우유는 소비자들이 언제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삼백육십오 일 철저한 품질 관리를 거쳐 생산됩니다. 신선함과 안전성은 물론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는 우리 우유, 안심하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